DAEBUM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 싸움 일 등 안일권 씨가 어, 화장실에 변을 보러 갔습니다. 제가 굉장히 힘들다면서 돈을 꿔달라고 할 거예요. 아, 돈 꿔달라고 그러면 사실 굉장히 곤란하거든요. 친한 사이일수록 사실 돈을 꿔도 안 되고 꿔줘도 안 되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, 시청자들을 위해서, 시청자들을 위해서, 네, 그 더러운 짓을 한번 해볼게요. 또 왔다. 갔다 왔어? 여기 왜 앉아? 야, 저번에 내가 그때 그 얘기한 거 기억나지? 나 사기 당하고 해서 빚지고 한 거.
음.
그리고 그 주식도 내가 그 해서 돈 많이 날린 거 알지?
그때 뭐 얘기한, 난 얘기한 것 같은데.
내가 진짜 하, 이 얘기는 내가 좀 얘기하기가 좀 사실 창피했는데, 아, 요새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뭐 너 덕분에 한 달 정도 조금 수익이 된 적도 있었지만 또 바로 이번 달부터 다시 십분의 일로 떨어졌고. 너 왜 웃어? 어, 왜 웃어? 왜, 왜 웃는 거야? 아, 왜 웃어? 왜 지금
<laughs> 갑자기 다 장난 같아가지고.
아이, 야, 내가 뭐 맨날 장난만 치냐.
아, 네가 근데 지금 수익 좋은데 뭐,
아니, 그러니까 너 알잖아, 내 사정을. 나 뭐 월세 살고 있고. 야, 빚진 건 알고 있잖아. 내가 맨날 얘기했었잖아.
안 갚았어 아직도?
못 갚지, 그거 어떻게 갚아. 이제 열심히 해서 갚아야 되는데. 아니, 너 왜 자꾸 웃어?
아니, 미안.
아, 진짜.
아니, 심각한 얘기하는데 웃어서 미안.
어.
알았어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아, 진짜 이거는 내가 그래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. 내가 오, 오늘 보자고 한 것도 일단은 부모님한테 먼저 내가 얘기를 해서 부모님한테 어느 정도 좀 빌렸고, 우리 친형한테도 전화를 해서 좀 어느 정도 빌렸고, 좀 빨리 해서 좀 돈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좀 됐어.
음.
그래서 친구끼리 원래 이런 부탁하면 안 되지만 돈을 좀 꿔줄 수 있나 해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아니, 웃지 말고 진짜로.
아, 진짜로 돈 뭐, 뭐 갚아야 돼 지금 당장?
어, 그래서 좀, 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좀 뭐 진짜 어떻게 보면 너무 많은 돈일 수도 있는데, 하, 내가 좀 진짜 미안한데 하여튼 딴 데서 다 빌리고 했는데 한 저기 괜찮으면 한 천만 원 정도 좀 빌려줬으면 좋겠고, 정말 안 되면 한 오백만 원 정도라도.
근데 오백에서 천? 아니 그게 아니라 아, 뭐 내가 너 뭐 돈 빌려주고 이런 거는 문제가 아닌데
음, 음, 음.
아, 문제가 아닌데 왜 갑자기. 아니, 밥은 사는 건 문제가 아닌데 네. 내가 뭘 살 게 있어 이게. 아, 그 샴푸 사야 돼. 샴푸. 무진이가 국밥 사달라 그랬는데 내가 내가 너 국밥 사준 건 문제가 아닌데 그런 거 같아. 듣고 이 순간 진짜 미안해.
그래서 나 진짜.
알았어.
아니 뭐 안 되면 할 수도 있고.
아니 그게 아니라 와이프가 돈 관리를 지금 다 하고 있어.
어. 응.
아, 급한 거야 많이? 아니?
아, 조금 나도 좀 힘들어가지고. 뭐 너랑 지금 십육 년 됐지만 이런 부탁 한 적 한 번도 없잖아.
그러면은 내가 내가 와이프한테 얘기해가지고 솔직히 아, 천만 원까지 될지 모르겠고 오백 이상은 내가 그래서 빌려줄게.
음. 내가 키스라도 한번 해줄까? <laughs> 야, 근데 아니 뭐 많은 돈도 아니고 천만 원인데 와이프한테까지 허락을 받아야 되나? 내 말은 천 원짜리 한 장하고 만 원짜리 한 장, 천만 원 이거 빌려달라고 한 건데 그게 그게 이렇게 어렵나?
아이고, 아이고, 갑자기 기분이 좋다. 아니, 이만 원 줄게. 이만 원, 이만 원.
<laughs> 그 있잖아, 쓰레기 개그.
아이고, 아이고, 나 속으로 지금 이거 돈 빌려달라 해서 지금 마음이 많이 불편했다 지금.
<laughs> 그 쓰레기 개그 있잖아. 천 원짜리랑 만 원짜리 이렇게 천만 원.
천만 원.
나 그거 얘기할 건데 내가 공부를 하는 거 아니었어.
그러면 이천만 원으로 빌려줄게. 이천만 원 줄게, 줄게.
<laughs> 어, 나도 이거 찍으면서 어 되게 이상하더라.
아,
나, 나도 돈 안 꾸는데.
아니 나는 돈 안 빌리지도 않고 안 빌리는데, 아, 또 씨, 이런 돈 또 안 빌려.
여기 강 피디가 이거 숨겨놨어.
아, 나 씨. 에이.
내가 그래서 아까 밥 먹으면서 계속 어두운 척 한 거야. 내가 아까 네가 계속 그랬잖아.
내가 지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갔다 온 사이에
아니 근데 네가 계속 밥 먹을 때 어디 아프냐 그랬잖아. 그러니까 밥 먹는 내내 이거 숨겨야 되니까 내가 계속 준 거야.
그럼 그럼 뭐 자꾸 뭐 좀 안 좋은 일이네.
<laughs> 이거 하려고. 아, 그래도 우와, 이게 신혼 초에 빌려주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역시 의리남.
와이프는 돈 다 갖고 있어서 안 빌려주는데 너 빌려주지.
어. 어.
내가 너는 진짜 빌려주려고 했어.
아, 나 진짜 감동받았어, 진짜로. 와, 이게 그리고 저는 뭐 돈거래를 안 해요. 누구한테 안 빌립니다. 불안해서. 그리고 뭐 아무리 힘들어도 뭐 그런 건 서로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어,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.
근데 되게 기분이 좋았어 아까. 천만 원 이랬을 때, 아, 씨, 안 빌려도 된다. 아, 그, 그 시-, 신정 아시죠?
비중이 너무 안 크네. 고맙다. 아, 야, 이거 내가 살게 이거.
진짜?
<laughs> 네가 사.
아니야?
이건 짜장면이니까 내가 더 비싼 거 살게.